오늘은 여자친구 애플 앨범을 까볼 건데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되는데 K타운에서 애플 앨범을 오천 원에 팔고 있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저도 바로 질러버렸습니다. 일단 제가 브로큰룸 버전은 하나 있어요. 브로큰룸 버전이 하나 있는데 일단 그거는 그 앨범 깡 영상은 여기 위에 카드 걸어놓을 테니까 그거 봐주시면 되고요. 일단 이 박스가 너무 커가지고 <laughs> 이 캠, 도저히 이제 캠을 켜고는 뜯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일단은 캠을 끄고 뜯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진짜 크다. <laughs> 어, 어, 우당탕탕거리냐, 이렇게. 어우, 어우. <laughs> 제가 뜯고 왔는데, 이게, 아우, 제가 약간 뽁뽁이만 보면 지금, <laughs> 그 예전에 뽁뽁이 있다가 <laughs> 앨범 커버를 잘라먹은 기억이. <laughs> 아우, 뽁뽁이 공포증 생길 것 같아. <laughs> 일단 조심히. 조심히. 어, 안 돼, 안 돼. 어, 그 제가 사실 그 브로큰룸 버전이 이미 있으니까 그냥 애플 버전이랑 큐티브 버전 이렇게 두 개랑 뭐 이제 브로큰룸 버전 하나 더 사야지 이렇게 딱 세 개를 사야지 생각했는데 애플 버전이 품절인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냥 두 개를, 왜냐면 제가 그 포토북 같은 앨범을, 그러니까 같은 앨범 같은 버전 사는 거를 굉장히 싫어해요. 그래가지고 그래도 일단 <laughs> 샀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저는 사실 이제 포카 중복만 안 나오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저한테 있는 포카는 이렇게 세 개. 근데 다 옛니 나와가지고 다 최애? <laughs> 제 최애? 이렇게 요 세 개만 안 나오면 사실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지금 갖고 싶은 게 그 볼콕딘이랑 정고딘 딱 그 두 멤버랑 그 유주만 앨범 포카가 없어가지고 지금 세 멤버 <laughs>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일단 그 브로큰룸 버전이 이미 있으니까 저한테 브로큰룸 버전부터 까볼게요. 아, 떨린다. 나 시험 칠 때도 이렇게까지는 안 떨었던 것 같은데 시험 칠 때보다 더 떨리는데. 일단 그동안 먼저 팝업이랑 그 일단 포카는 나중에 몰아서 같이 이렇게 일단 <laughs> 아, 너무 너무 지금 안 보여. 코코 아, 이게 어떻게 생겼지 몰라. 제가 이 십이 다 빼볼게요. 잠깐 이거 너무 힘들어가지고. 아, 다 보였나? <laughs> 아, 잘 보면 안 돼. 이거? 이게 앞면 앞면인가? 아, 이게 뒷면이구나. 일단 이렇게 이렇게 어머머머 안 봤어 안 봤어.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 놓고 네, 여기 냅둘게요. 이러고 아, 어 떨려. 이것도 나중에 뭐라 나중에 같이 뭐야지 냅뒀다가 봐야겠다.
지금 안 보려고 최대한 <laughs> 그래도 안 맞긴 한데. 일단 팝업. 어, 유주! 어, 어, <laughs> 중복 안 나왔어. 지금 지금 중복 아닌 거에 굉장히, 왜냐면, 어, 굉장히 만족해요. 왜냐면 저희가 올덕이어가지고, 올덕인데 그냥 제가 진짜 조금 더 좋아하는 게 예린인 거지, 저는 올덕이기 때문에. <laughs> 일단 팝업은 유주 나왔습니다. 포카는 좀 이따가 이 틸티드 버전이랑 같이 보고. 와, 중복 안 나왔어. 다음 틸티드 버전. 근데 제가 뭔가 앨범깡 할 때 제일 재밌는 앨범이 애플 앨범인 것 같아요. 되게 뭐라 해야 되지? 재밌어. 일단 이거를 또 씨디. 오, 예쁘다. 오, 예쁘다. 오, 큰일 났네. <laughs> 어떻게 했어야 되지? 일단 이렇게. 아이, 떨려라. 이러고 어, 뭔가 이거 약간 단체, 단체인가? 아닌데 단체 저렇게 안 생겼던 거야. 이러고 또 <laughs> 살짝 일단 팝업. 어, 어 맞네, 단체네? 어머! <laughs> 어, 단체! 어, 단체네. 어, 단체 이렇게 생겼구나. 어우, 떨려. 이제 그 뭐지? 이걸 뭐라 해야 돼요? <laughs> 그거 아무튼 그 종이랑 팝, 에이, 포카만 나왔는데 지금 굉장히 떨려가지고. 자, 그리고 일단 이거 틸티드 버전에 있던 것부터 확인해볼게요. 짠! 어, 신기! 짠! <laughs> 오, 신기! 저거는 제가 없는 버전이라 이제 중복이 없으니까. 이거 중복, 아! 중복이야! 제가 이거 있거든요. 중복 나왔네? 이걸 중복이야. 아, 중복. 그래도 예쁘니까. <laughs> 이제 렌티큘러랑 포카인데. 근데 어쨌든 뭐 뒷면을 보게 되는 거니까 일단 그냥 볼게요, 뒷면은. 이렇게. 오, 뭐야? 다 다르네, 멤버가? 일단 렌티. 어, 둘 다 예린이야? 어! <laughs> 어, 어떡해! <laughs> 삼예린. <laughs> 중복 지역. 아니, 최애가 나와주는 고마운데 이렇게 중복으로 나오는 걸 <laughs> 원한 건 아닌데. <laughs> 삼예린. 아, 어떡해. 아, 아, 렌티 일단 중복. 아, <laughs> 삼예린. 어떡해. 아, 일단 이거. 어, 어, 뭐야, 어머, 예뻐. 어머, 예뻐. 유주, 유주 나왔어요. 유주 나왔고. 이제 유주랑. 어! 어, 예뻐. 아니, 사실, 그래, 포카 다 예쁜데 너무 예쁜데, 진짜?
다음 서아. 오, 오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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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예뻐. 어, 우리 언니 뭐야? 어머, 어머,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 예린. 어, 중복인가? 어, 아니야, 중복 아니야. 중복 아니에요, 여러분. 중복 아니야. 아, 저 약간 처음에 중복인, 이게, 이게 비슷하게 생겨서 약간 착장이랑 이런 게 똑같으니까 이거 중복인가 이랬는데 <laughs> 어, 다행이다. 어. 또 이렇게 최애가 <laughs> 또 최애가 찾아와줬어요. 아, 근데 앨범 하고 나면 왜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아쉽지 뭔가? <laughs> 더 살걸, 이렇게 약간 더 살걸이라서 되게 그런다. 일단 제가 원했던 두 멤버는 다 안 나왔지만 그래도 <laughs> 만족? 너무 예뻐. 예뻐가지고 엄청 만족해. <laughs> 일단 렌티 중복만 빼면 다 만족? 렌티가 딱 중복이 나와가지고 어떻게 딱 중복이 나오냐? <laughs> 일단 오늘 이렇게 앨범 깡 끝!